자, 양귀마 대 귀마장기입니다. 자, 잡아요. 자, 씌우고. 야, 이분 장군 치면 상으로 막아갖고 잡으면 대가 되네. 야, 연구를 하셨구나. 다시 원위치 하겠네요. 이번 마가 들어갈 거고, 장군 치면 포가 맞겠네요. 이것도 일단 때립시다. 일단 차가 가서 포달락 한번 해보고, 차가 졸 잡으면 상 잡고, 안 잡으면 차 나갈게요. 궁수비부터 하신다. 이래놓고 잡나? 아닌데. 일단은 제가 잡으면 선수인데. 포가 사 때리는 수가 있어서 제가 선수 아닐까요? 차가 요거 잡으면 포로 사 때리는 수가 있으니까 일단 장군 한번 칠 거고, 장군 쳤을 때 사로 막으면 포가 이렇게 날라올 것 같고요. 아, 이게 좀 문제네. 포가 이렇게 날라올 것 같아. 근데 포가 날라오면은 여기 붙으니까 못 날라오겠네요. 여기 사가 계속 묶여 있어서 별로네. 계속 궁성만 물고 늘어지는 거예요. 견마차겠네. 어우, 외통당할 뻔했구나. 땡기면 포가 도망은 가네. 만화 가야겠다. 아, 근데 만화 가면 포가 여기 와서 일단 사가 걸리긴 하는데, 만화 가면 포가 여기 온다. 어차피 차가 잡아도 입궁하고 궁 풀면 그때 포가 요거 잡으니까.
천궁 가자, 천궁. 여기서 제가 사가 하나 더 죽네요. 어떻게 포가 여기 가서 마포대 하나요? 마포대라자. 저는 마포대는 안 하겠습니다. 포가 여기 올 것 같은데. 어? 안 와요? 오는 게 좋지 않나? 왜 안 왔었지? 오는 게 좋은 것 같은데. 왜 여기 가서 대처는 안 하시는 거야? 자, 이건 실수죠. 큰 실수가 나왔네요. 포로밖에 못 맞고 차가 사먹고 들어갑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차가 가서 마달라고 대를요? 외통이죠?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원앙마 대 귀마장기입니다. 자, 선수 원앙마가 찾기를 안 열면 후수에도 찾기를 안 열어요. 면포를 늦게 하니까 지금은 열어도 됩니다. 자, 면포. 자, 여기 열면은 이제 상이 나갔을 때 여기가 걸리니까 들어 올려야 되는데 차가 나왔습니다. 공격적으로. 자, 한번 찔러 볼게요. 옆으로 빠졌고. 자, 일단은 열고, 뭐 포가 사 때릴 수도 있어요. 포가 사 때린다고 하면 궁으로 잡았을 때 여기 장군 치고 말을 먹겠다. 그건데 나중에 포가 이렇게 씌우면 양차 걸립니다. 포가 때린다, 궁으로 잡는다, 여기 장군 친다, 사 닫는다, 차가 마먹는다. 포가 이렇게 씌우면 포한테 차 걸리고 포한테 차 걸리고 양차. 그래서 아직은 안 된다. 자, 포가 씌울 수 있네요. 올라가고 마가 나오겠죠. 저보고 너 여기 때리려면 때려라. 마가 이런 데 올 수도 있다. 자, 지금 마가 이렇게 나오면 제가 병을 이렇게 붙이면 여기를 때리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여기를 때릴 거면 때려야 되는데, 만약에 여기 때렸을 때 마가 오면 이렇게 붙이면 돼요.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이거야.
상으로 때려요. 그럼 상대가 잡습니다. 그러면 포가 얘를 때려요. 그러면 아까 뭐라 했어요? 포가 맞때리는 수 있다고 했죠? 그때 포가 말을 때려. 궁으로 잡으면 여기 끼우면 여기 외통수 4, 그 다음에 이 마. 아까는 상대가 뭐 이거 잡으면 포가 이렇게 씌우는 거 있다 그랬죠? 그러니까 지금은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요거 상으로 때리기가 좀 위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한번 지킬게요. 찾기를 막아놓고 가겠습니다. 잠깐 빠질 수 있고요. 자, 이제는 때려도 됩니다. 이제는 때려도 돼요. 자, 때리고. 이거를 올렸다는 거는 여기 밀어서 싸움하겠다는 거예요. 밀어서 싸움하겠다는 거예요. 잡으면 마가 들어와서 면포를 노리니까 그럼 어떻게 해요? 안 잡으면 됩니다. 마 같은 거 나오고 싶은데 상 잡혀서 안 될 거고, 차가 와서 포 달라가면 뭐 포 이렇게 넘어갈 수도 있고 마가 나가서 차를 쫓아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아직은 초에서 둘 만한 게 없다. 그러면 둘 거 없으면 어떻게 하라? 궁수비. 요 자리 왔네요. 자, 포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 하나, 마가 나가는 거 하나. 근데 마가 나가면 일단 차가 쫓기긴 하는데 어차피 다음 수에 포가 씌우면 제 차가 죽기 때문에 다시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후수니까 그냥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나중에 살을 이렇게 들어 올려갖고 포가 여기 가서 차를 쫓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아니면 상이 빠진 다음에 포가 넘어간다든지 그렇게 해갖고 수비 그렇게 갈 수 있어요. 자, 이거는 뭐 차가 갈 데가 요 자리가 가장 유력하네요. 대차할 수도 있는데 뭔가 대차는 좀 하기 싫어서 저는 요 자리로 갈 건데, 그러면 상대분이 포가 요렇게 올 수도 있거든요. 요렇게. 근데 이런 거는 안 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여기 와서 장군 치겠다는 거예요. 장군 치겠다. 근데 왜 제가 이거 안 하는 게 좋냐고 하면은, 이거 장군 못 치게 그냥 막아 나가서 걸면은 포 도망가야 돼요. 그 다음에 포가 여기 가서 차 씌우면 차가 빠져야 돼요. 그럼 제가 이제 국내에서 수비할 수 있습니다. 근데 아마도 상대분 입장에서는 마가 이렇게 나가고 포가 중포로 갈 거예요. 아마 이 자리가 아닌 지금 궁수비가 안 돼 있으니까 중포 가서 포가 여기 왔다가 여기 왔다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초에서도 중포 가는 게 좋아요. 원앙마에서 중포 가면 이게 나중에는 안 좋은데 지금은 지고 있는 입장에서, 그쵸? 이게 나중에 제가 포가 이렇게 씌우면 차가 여기 붙은 다음에 그 다음에 포가 이렇게 와갖고 얘를 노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면 차가 여기 먼저 붙고 그 다음에 얘가 여기 오려고 하는 거예요. 왜 여길 갔을까요? 여기가 좋을 것 같은데 왜 여기 갔지? 여기가 좋은데? 자, 이 그림에서 포가 오면은 제 차가 따이다. 자, 일단 밀면요, 포가 씌우면 그냥 말을 잡으니까 마가 아마 요렇게 들어올 것 같아요. 요렇게 차가 움직이면 면포 잡힌다면서 마가 요렇게 들어올 것 같아. 자, 이러면 제 차가 피하면 마가 여기 들어와서 면포를 걸겠다네요. 이거는 좀 문제가 있네요. 제가 이게 왜 문제가 있냐면 차가 이렇게 빠졌을 때 마가 여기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마한테 포 걸리고 차한테 마 걸립니다. 마가 설령 이런 자리 들어간다고 해도 마가 포 때리면 마는 차를 못 잡아요. 그래서 면포가 죽습니다. 그러면 이대로 당하고만 있을 거냐? 안 되잖아요. 이대로 당하고 있으면. 그럼 어떻게? 일단 빠져. 그럼 마가 여기 올 겁니다. 자, 포도 걸렸고 마도 걸렸고 이거 어떻게 지켜요? 포 살리고 마 살리고. 그냥 먹어라. 나도 먹는다. 먼저 때리면 여기 장군. 청군 가면 차가 사 먹으면서 외통이기 때문에 상대도 포가 죽어요. 아, 잠깐만. 차가 포 먹었을 때, 사다 뒀을 때 차가 빠지면 이 마가 죽네? 아, 여기. 자, 일단 포장 무섭죠. 근데 포장 쳤을 때 상대가 졸로 한번 버틸 수는 있어요. 일단은 뭐 살을 닫긴 다 돼야 되는데 장군 치는 거는 뭐, 아, 장군 치고 사로 막았을 때 차가 사 먹는 수가 있네. 그러면 궁으로 먹으면 마가 포 먹겠네요. 그러면 그냥 맞았겠습니다. 맞았고, 자, 여기 장군 치면 위험하니까 먼저 포장 한번 치고, 이거 잡으면 장군에 궁 내렸을 때 장군에, 오, 외통당하네. 외통당하네. 포가 사잡으면 외통당하네요. 그럼 일단은 상달라. 어차피 차는 사 못 먹잖아요. 여기 포장수 있으니까. 자, 이러면 일단 선수 장군. 아이고, 역장 나오네. 아이, 뭐 졸로 맞고 다음 수 포장 막기 어려울 것 같은데요. 자, 이거는 포장 선수죠. 장군 10방 칩시다. 이거 외통도, 이거 상으로 이렇게 막아야 돼요. 상으로 막아야지. 이거 왔다 갔다 했다가 외통당합니다. 다음 수는 맞빠지면서 양수겹장이기 때문에 외통수. 좀 전에 연장군 외통수 있었다고요? 어딘지 말씀해 보시면 제가 복귀해 볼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일단 이게, 아, 그러네요. 상으로 막으면 여기가 잡히니까 상으로 막을 시간이 없었네. 아, 그러네요. 상으로 막을 수가 없군요. 그럼 뭐 이건 무조건 외통이죠 뭐. 이렇게 막어도 들어가고 뭘 해도 요장군의 양수겹장이니까 막을 방법이 없었네요. 64수. 여기에 64수에 포를, 아, 포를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조를 뭐 어디를 피하던 상이 이렇게 나간다. 근데 이렇게 하면 또 막히죠. 뭐 이런 데 간다고 해도 뭐 다시 가면 외통수는 막히니까 통은 안 나오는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아니, 그래도 해볼 만한데. 아, 이렇게 먼저 장군 치고 상이 들어가면 외통이니까 상대 장군 칠 시간 없고 어차피 좌우밖에 움직일 수 없거든요. 차를 잡을 수도 있네요. 외통까지는 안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게 반복수밖에 안 되거든요. 상대는 왔다 갔다 밖에 못해요.
이렇게 해서 찾아볼 수도 있네요. 이렇게 해서 찾잡는 수도 있고. 근데 이 막아나가면 외통수가 나오는데 마나갈 타이밍이 안 나오네. 예, 마나갈 타이밍이 안 나오네요. 마나갈 타이밍만 있으면 외통수 나오는데 마나갈 타이밍이 없어. 마나갈 타이밍이 안 나오네. 외통은 안 나오네요. 근데 뭐 이 정도면 뭐 경기 끝난 거죠. 그죠? 이 정도면 경기 끝난 거니까 크게 의미는 없는데 여하튼 당장 외통은 안, 연장구는 안 나오네요. 조금 뭐 쉬고 하면 어차피 이거는 수비가 안 되는 형태긴 하는데 그래도 괜찮네요. 이거 빠져나가는 수. 네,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